안녕하세요. 괜찮은언니 와현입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한 대로 사는 사람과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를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이랑 같이 생각한 대로 사는 삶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이어나갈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 인생을 살다 보면 결정을 해야 하는 때들이 잠깐 잠깐씩 오잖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는 쉽게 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새로운 곳으로 일어나기가 쉽나요? 저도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도전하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살아내줘라, 나를 위해서 이걸 이야기하는 어, 이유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싶은 모습들이 다들 있으시죠? 내가 그래도 이번에 한번 이 인생 살아내 보는데 뭐 몰고 싶은 차, 살아보고 싶은 집, 내가 어울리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 우리는 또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같이 내가 숨만 쉬면서 이 세월을 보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살아내 볼 수 있을까라고 다들 큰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그런데 그 큰 그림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림을 자꾸 이제 지워버리고 그림은 그냥 걸어만 놓고 보고 관상용으로만 생각하고 내 인생은 또 다른 모양으로 살아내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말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살고 싶은 대로 살아내는 사람이랑 사는 대로 그저 생각하게 되는 사람들. 여러분 잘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중에 혹시 아휴 내가 이러고 산다 라고 이야기하는 어른들이나 주변 분들을 보신 적 있나요? 그분들 혹시 그렇게 아휴 내가 진짜 이러고 사, 살아야 되나? 내가 진짜 죽지 못해 산다. 내가 그래도 이거 하나 보고 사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되게 자신의 삶이 하찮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은요. 우리가 보기에 어때요? 멋있나요? 어, 나도 저러는 사람처럼 한번 살아봐야지. 막 동기부여가 되고 그런가요? 그렇지 않을 확률이 많죠. 어, 왜냐하면 그분들은 자기가 사는 이 현실이 너무 힘들어서 너무 팍팍하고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살아낸다 라는 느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분들은 내가 사는 이 현실에 갇혀서 그저 이 틀에 갇힌 일상에 한계를 짓고 인생을 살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제가 이분들을 비하하거나 뭔가 평가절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고 싶은 삶을 선택하시라는 것입니다.
물론 안전하게 내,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을 열심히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난 충분해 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 나는 그래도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이 여건, 이 환경들을 이겨내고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좀 더 멋있게 살고 싶어. 나 먹는 거 좀 더 좋은 거 먹고 싶어. 나 입는 거 좀 더 멋있는 거 입고 싶어. 나 사는 곳 좀 더 잘 나가는 곳에 나는 좀 더 좋은 차를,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나보다 수준 높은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보내고 싶은 분들이 있으실 거라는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 우리가 당장 살아내는 삶들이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지금은, 아, 나 초등학교 몇 학년인데 <laughs> 이렇게 또 귀엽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고, 아, 나 근 지금 고등학생인데? 나 중학생인데? 나 대학생인데? 나 지금 아직 사회초년생인데? 아, 나 벌써 직장 옮기기는 글렀어. 벌써 삼 년 차인데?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지금 시작하는 시점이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도 이렇게 우물쭈물하게, 아, 지금 있는 여기 안주해서 있는 게 가장 안전한데 나 내가 원하는 저 이상까지 한번 가볼 수 있을까? 아, 그러면 지금 있는 이 기회들을 포기해야 되는데, 아, 그럴 만큼 내가 진짜 확신이 있나? 이렇게 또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고, 저도 비슷한 시절을 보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저를 좀 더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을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혹시 자동차 운전 면허가 있으신가요? 혹은 이제 지금 학생이신 분들, 청소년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은 엄마 아빠 차, 어른들 차를 이제 탈 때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가끔씩 내가 달리고 있는 이 길에서 다른 방향으로 틀어야 할 때가 있어요. 우린 그것을 차선 변경이라고 합니다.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 시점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때 초보 운전과 베테랑 운전, 운전을 좀 몇 번 해보신, 잘 하시는 분들은 차선 변경을 할 때 태도가 다르다는 걸 제가 깨달은 적이 있었어요. 저도 일상 속에서 이렇게 아이디어가 좀 샘솟는 편이라서 어떤 사회 현상을 보고 이렇게 강의할 거리들을 많이 찾곤 합니다. 그런데 참 특이하게 맥락이 비슷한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초보 운전 분들이 차선 변경을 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눈치를 엄청 봐요. 주변 눈치를 엄청 봅니다. 어, 가도 되나? 어, 지금 가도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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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막 이렇게 또 갈라다가 말고 갈라다가 말고, 혹은 또, 어, 뒤에 차가 꽤 거리가 넉넉히 있다는 거를 자기가 파악하면 어떻게 차선 변경을 하냐면 천천히 누가 부딪히지 않을까 이렇게 아주 천천히 이렇게 차선을 변경하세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빵빵 소리 나고, 왜죠? 그 차는 자기가 원하는 속도로 달려오던 속도로 계속 오니까 우리 차가 천천히 가면 뒤에서는 가까워지고 있니까 빵빵 소리를 우리한테 계속 클락션을 울리고 우리는 또 불안해지고 어, 어떡하지? 가면 안 되나? 어떡할까? 근데 이미 또 막 반절 넘어가 있고 <laughs> 눈치 보고 때 놓치고 불안해지고 결국 그 차선까지 들어오더라도 뒤에 차가 혹시 나 지나가면서 째려보지 않을까? 이렇게 또 주변 눈치를 계속 마지막까지 보게 되는 이런 식으로 차선 변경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어, 이건 남의 얘기도 맞지만 제 얘기이기도 하죠. <laughs> 저도 초보 운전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운전을 어, 잘하게 되게끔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저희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그 주변의 친구들도 있고 같이 운전을 가르쳐주신 선생님들도 있으시고, 근데 그때 저한테 차선 변경 어떻게 하면 잘하냐고 제가 물었더니 뭐라고 하셨냐면, 차가 안 오는 걸 확인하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고 판단이 되면 내가 여기 가야겠다고 판단이 되고 가야 하면 빨리 속도를 내서 더 밟아서 내가 원래 하던 원래 주행하고 있었던 그 속도보다 조금만 더 오에서 십 정도 높여서 빨리 그 차선으로 들어가라는 게 그분들의 조언이었어요. 그랬을 때 뒷차가 오는 속도보다 좀 더 빨리 가야 우리는 안전하게 그 차랑 부딪히지 않고 더 빨리 들어가서 그 차를 부딪히지 않게 될 수 있고, 내가 가야겠다고 확신이 들면 반드시 확인을 하고 안전하겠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그저 고민 말고 들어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부터는 속도를 더 올려서 판단이 정확히 어, 거리가 괜찮겠다 싶으면 빨리 들어가서 그 차선에 안전히 주행을 하게끔 자리를 옮겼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운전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분들이 이제 초보 운전분들께서 어떻게 차선 변경을 하면 좋은지 영상들을 엄청 많이 올려놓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 아직 초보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드셔도 그 영상을 보시면 이제 답이 나오시겠죠. 여러분, 차선 변경으로 제가 여러분이 고민하는 진로의 순간순간들, 아, 나 이렇게 살아보고 싶은데 아, 안 되겠지? 나 지금 여기가 제일 안전하겠지? 어, 옮기면 더 위험할지도 몰라. 확신이 없어. 라고 생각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첫 번째, 확신이 든다면 여러분이 그리는 그 그림, 살고 싶은 그 모습을 내가 나를 위해서 살아줘야겠다라고 확신이 든다면 여러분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라는 거죠. 그리고 들어갈 때 조금 민기적거리면서 해도 되나? 선생님 이거 해도 될까요? 어, 이거 안 되면 어떡해요? 너무 고민하고 우물쭈물 거리는 것보다 과감히 해보자.
저의 영상 중에는 여러분이 너무 고민을 많을 때, 할까 말까 불안할 때 참고하면 좋은 영상들도 제가 올려놓으셨죠. 그때 제가 나를 위해서 어떤 인생을 살아줄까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일단 해보고 도전해보고 만약 실패하더라도 내가 그로부터 배워서 나의 행복한 성공의 순간을 좀 더 앞당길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시간, 감정, 에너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안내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차선 변경하실 때 내가 결단이 서면 반드시 움직이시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 안전하게 그 길에 정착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정말로 원하는 이 이상, 이 목표에 내가 다다를 수 있을까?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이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남들도 다 안 된다고 하고 이럴 때 저도 아, 그러면 내가 지금 그냥 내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고 이렇게 이 정해져 있는 틀, 누가 정해놓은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 안에 갇혀서 살아야 될까? 라고 무너지는 순간들, 내 성장이 정체되는 순간들에 정말 불안함이 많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았죠. 그런데 그렇게 고민만 하고 있었을 때 내가 받아들이게 되는 현실은 뭐였냐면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내 인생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내가 결단하고 내가 선택하지 않았을 때 내 인생의 변화는 더 없었다는 겁니다. 더 행복해지지 않았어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많이 흐르고요. 시간이 지나고 나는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점 사람들도 너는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라고 나를 또 압박하게 되고 내가 나의 감옥을 더 만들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나에게 실망하게 되더라고요. 어, 너는 음, 어차피 잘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아연아. 이렇게 말하는 거 여러분 그런 인생 살아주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 인생을 살아주시는 거 정말 제가 응원하고요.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생각한 대로 사는 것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저의 삶을 통해서 많은 비유를 들어보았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 끝까지 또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이 까먹고 잊어먹었을 때, 자꾸 이 의지가 꺾였을 때 다시 들어와서 보시기도 좋고요. 내가 나랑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도 이 영상이 추천되게끔 도와드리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